안녕하세요. 저는 극단 김장하는 날의 대표 연출가 이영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작품 누에는 박지선 작가님이 굉장히 오랜 시간 창작하시고 수정 보완하셔서 세상에 처음 내어놓는 창작 초연입니다. 조선의 구대왕인 성종과 폐비윤씨, 어우루동, 월산대군 등 우리에게 잘 알려진 역사적 인물들의 이야기를 배경으로 작가의 연극적 상상력이 보태어진 작품입니다. 네, 한 명의 주인공이 아니라 윤과 동이라는 두 여성 주인공이 누에고치가 자아내는 실타래처럼 서로 맞닿아 엮이면서 풀어내는 이야기들입니다. 제가 더 중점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서사의 전달입니다. 대본을 읽었을 때 느껴졌던 어떤 감동을 오롯이 관객분들께 전달을 잘 해드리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올해는 저한테 되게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게 제가 기존에 이제 자견출을 추구해 왔고 저희 극단 특유의 칼라를 만들어 오고 있던 와중에 이제 작가님의 역사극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대극장에서 올리게 되어서 저에게는 굉장히 큰 내적으로 외적으로 큰 도전이 되는 작품입니다. 네, 이 작품은 역사 속에 한두 줄 기록된 이야기들이 사실은 이런 이야기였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작가적 상상력에서 출발을 했고요. 그런 상상력을 바탕으로 충분히 개연성 있는 이야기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정말로 허구가 가미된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보던 역사극이 아니고 역사극이 이럴 수도 있구나, 이런 상상력이 가능할 수도 있구나, 그런 관점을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름과 다양성은 창작자로서 저에게는 언제나 중요한 키워드였던 것 같고요. 이번 서울연극제도 굉장히 다양한 작품들로 채워진 것 같아서 네, 기대가 됩니다. 네, 저희 연극 누에는 대학로 예술극장 대극장에서 5월 31일부터 6월 2일까지 3일간 공연이 됩니다. 하지만 5회 공연이니까요. 시간 내셔서 따뜻한 봄날 대학로로 나들이 하셔서 저희 작품의 감동과 재미를 함께 나누시길 바랍니다.